오늘 수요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을 가지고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때와 시기에 대해서 말할 필요가 없다 하는 뜻입니다. 여기서 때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크로노스라고 하는데 정해지거나 특별한 사건을 지정하고 특정한 기간을 표시하는 시간의 간격을 때, 크로노스라고 말합니다. 또 시기는 카이로스라고 말하는데 정해지거나 적합한 시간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때와 시기는 그리스도의 오심에 관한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에서는 때가 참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때는 크로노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이라는 특별한 사건이 하나님의 정하신 기간이 되므로 일어났다 하는 뜻입니다. 마치 태아를 임신한 여자가 십 개월이 차야 아기를 해산할 수 있는데 십 개월의 때가 찬 것이다 하는 뜻입니다. 일반적으로 십 개월에 가까워지면 해산할 때가 된 줄로 알고 여러 가지 출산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러나 몇 월, 며칠, 몇 시라고 딱 집어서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 즈음에 언제든지 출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 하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실 것을 예언한 선지자들의 예언이 계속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초림, 즉 성육신으로 오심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정해진 기간이 되어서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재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정하신 기간이 되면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인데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통치하시고 그의 백성들을 천국으로 데리고 가시기 위해서 다시 이 땅에 재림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시기, 카이로스는 바로 딱 그 시간이다. 예수님이 오시는 정확한 그 시간이 시기, 카이로스입니다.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에 주님이 오시기로 정해졌는데 그 정해진 시간이 바로 카이로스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크로노스, 때는 알 수 있지만 카이로스, 그 정해진 시간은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도 그날과 그 시는 인자도 천사도 알지 못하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고 말씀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때, 크로노스는 분별하지만 시, 카이로스는 알려고 하지도 말고 안다고 누구에게 말하지도 말라 하는 바울의 경고입니다.
만일 누구든지 예수님이 오실 그 시, 카이로스를 안다고 주장하면 그는 이단이나 거짓 선지자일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과거에 다미선교회라고 하는 이단이 있었는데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 자정에 예수님이 재림하신다고 해서 그 이단에 빠진 많은 사람들이 그 시간에 모여서 기다렸지만 결국은 허탕을 치고 말았어요. 또한 그들의 가정, 재산, 또 물질적으로 시간적으로 많은 손해를 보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말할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는 이런 경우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에 재림하신다 이런 이야기는 들을 필요도 없고 말할 필요도 없다는 바울의 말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주님이 재림하실 때의 징조, 언제쯤 어떤 징조, 어떤 현상이 나타나면 주님이 오실 것인가에 대해서는 주의해서 깊이 살펴야 되는 것입니다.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임하리라. 주의 날, 여기서 날은 스물네 시간 하루를 말합니다. 주의 날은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 날을 의미합니다. 그날이 정확하게 몇 년, 몇 월, 며칠인지는 알 바가 아니지만 주의 날, 주님이 오시는 그날이 밤에 도적같이 임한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밤은 무슨 의미일까요? 그냥 우리가 시간적으로 깜깜한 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죄악이 깊은 시대를 의미합니다. 어둠은 사탄의 세력이 활발하게 움직일 때 바로 그때가 어둠입니다. 역사적으로 우울하고 어두운 밤의 시대는 주기적으로 왔다가 또 지나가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시대를 노아의 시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노아의 시대는 인간의 탐욕과 죄악과 교만이 최고조에 달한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을 대신할 만한 신적 인간이 나타나고 세계를 지배하여 하나님 노릇을 하는 네피림, 거인들 또는 영웅들이 세상을 지배할 때였습니다. 이런 때가 다시 오면 하나님은 물로 심판하지 않으시고 불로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노아의 때가 단지 암울하고 슬픈 시대는 아니었습니다. 노아의 때에도 사람들은 시집가고 장가가고 먹고 놀고 인간의 쾌락을 마음껏 누렸기 때문입니다. 노아의 때라고 해서 비극적이고 처참한 그런 시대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먹고 놀고 쾌락을 즐기기에 아주 좋은 때가 바로 노아의 때입니다. 죄악의 밤이 깊고 타락의 시간이 무르익으면 인간들에게는 그야말로 한철이 되는 것입니다. 죄된 인간은 이 밤에 물 만난 고기처럼 잘 익은 무화과처럼 농익은 쾌락을 즐기는데 바로 그때가 노아의 시대인 것입니다.
이때 주님은 이 세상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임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밤에 도적같이 오신다고 그랬어요. 갑자기 생각하지 않은 때 도적이 밤에 몰래 집에 들어오듯이 말입니다. 노아의 때에도 사람들은 하늘은 맑고 쾌청했으며 비가 온다 하더라도 그렇게 세상을 다 멸할 정도로 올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도적같이 주님이 재림하신다는 말씀은 갑자기 어느 날 사람들은 바쁜 일상으로 정신이 없고 물질 문명은 풍요로우며 즐길 것과 느낄 것이 많아 종말에 대해 생각할 틈이 없을 때, 종말을 생각할 여지가 전혀 없을 만큼 재밌고 즐겁고 쾌락이 난무한 그 시대에 주님이 갑자기 오신다는 뜻입니다. 이때가 바로 깊은 밤입니다. 세상의 물질 문명이 발달하고 풍요롭고 쾌락과 타락이 최고조에 달할수록 도덕 윤리는 땅에 떨어지고 오직 먹고 마시고 육체의 탐욕으로 가득 차 인간의 참 가치를 잃어가며 세상은 한바탕 쾌락의 파티에 빠져있게 됩니다. 죄악이 평범해지고 탐욕이 인생의 목적이 되고 돈과 권력이 인간의 가치가 되고 배신과 배도가 일상이 되고 육체의 쾌락이 사람들의 즐거움이 될 때 그 세상은 점점 깊은 어둠으로 빠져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어둠의 일, 즉 마귀가 세상을 지배하고 미혹의 영과 귀신의 가르침, 방탕의 더러운 영이 사람들의 영혼을 뒤흔들 때 세상은 마귀의 난장판, 아수라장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은 그 죄악의 난장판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날짜, 그 시, 그 분과 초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사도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이 절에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앎이라. 여기서 자세히 앎이라고 말씀했는데 무엇을 자세히 안다고 사도가 말했을까요? 예수님께서 죄악이 무르익고 세상의 쾌락이 극대화된 그 밤에 도적같이 상상도 못할 때 오신다는 사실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자세히 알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너희가 안다는 말은 적어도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이 또 그리스도의 영을, 성령을 모신 성도들이 주님이 오실 때의 그 상황, 또 영적인 감각을 가지고 이때쯤이면 주님이 오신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어야 된다. 그 영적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세히라는 말은 정확하고 틀림없이 알고 있다는 뜻입니다. 거듭난 그리스도인이라면 적어도 그날과 그 시는 알지 못해도 어느 때쯤 예수님이 재림하실는지 분명히 확실히 알고 준비하고 대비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만일 그리스도의 재림을 대망하는 신앙이 없는 사람이라면 그는 거듭난 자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초림, 즉 성육신 하셨을 때 유대인들은 이스라엘을 구원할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오셨지만 그들은 로마 문화에 젖어서 메시아를 메시아로 믿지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의 영화를 다시 회복할 불로 로마를 멸할 기적의 엘리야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물론 엘리야 사상도 그 당시 로마에 붙어서 권력과 부를 누리고 있었던 유대 종교 지도자들, 기득권층들이 퍼뜨린 잘못된 메시아 사상이었지만 그 엘리야 사상이 온 유대 사회에 편만하게 퍼져 있었던 것입니다. 만일 바울이 말한 재림에 대한 지식을 확실하고 정확하게 알지 못한다면 우리가 세례를 받고 교회를 다닌다고 해도 그가 목사든지 장로든지 권사든지 집사든지 수십 년을 교회 다닌 베테랑 교인이라 해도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무지함과 똑같은 과오를 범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을 제패하여 지상왕국을 세울 왕의 귀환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죄된 세상을 심판하시고 죄와 타락 가운데서도 죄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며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를 지킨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신부이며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데리고 올라가실 메시아, 또 영원한 왕이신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분명히 정확하게 완벽하게 알고 어둠 속에서 세상에 붙들지 말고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진리와 거룩함으로 마귀와 죄와 쾌락을 대적하고 물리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목숨 걸고 거룩함과 진리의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지켜나가야 된다는 뜻입니다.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때가 해산의 때입니다. 세상이 잘나가고 의학과 첨단의 문명을 자랑하며 인간의 수명을 늘리고 장수의 시대가 도래한다고 자랑할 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더 잘 살고 잘 되는 시대가 올 때, 하나님의 진리가 무시당하고 거룩함과 순수함이 멸시를 당할 때, 그때 진실한 그리스도인들은 해산의 때, 고통의 때가 된 것입니다. 해산의 때는 곧 고통의 때입니다. 세상이 죄와 타락, 그리스도 없는 평화와 안식을 외칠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괴롭고 고통스러운 때가 된다는 뜻입니다. 이 시대의 고통을 느끼지 않고 영적 아픔과 통한을 깨닫지 못하는 자는 참 그리스도인이 아니고 거듭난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세상이 좋아졌으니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좋은 세상을 맞이할 것이라고 착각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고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아니고 마귀에게 속한 자들입니다. 사람이 만든 평화, 사람이 만든 안전장치는 순식간에 파멸과 위기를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사고 나는 일은 아주 눈 깜짝할 사이에 일어납니다. 내가 그 자리에 그 시간에 내가 십 분만 또는 오 분만 아니 일 분만 아니 삼십 초만 늦게 갔어도 내가 그 편을 당하지 않았을 텐데, 그러한 정말 상상을 초월한 사건이 이 세상에는 여기저기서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인간이 죄악의 판도라 상자를 연 순간 그 죄와 타락과 파멸의 독가스들은 온 세상에 퍼지고 다시 그 상자 안에 주워 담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해산의 고통이 얼마나 처절한가를 아이를 낳아본 여자들은 잘 압니다. 죽을 만큼이나, 아니 죽었다가 다시 깨어나는 고통이 바로 해산의 고통입니다. 아이를 낳기 위해서 얼마나 참고 견디고 마지막에는 생사를 찢어내는 엄청난 고통이 와서 세상이 깜깜해지고 꺼지는 순간을 지난 후에야 생명이 태어나는 탄생의 기쁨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상이 평안하다 안전하다고 말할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해산의 고통을 가져야 됩니다. 영적으로 애통하고 괴로워하며 스스로 절제하고 참고 견디며 영원한 생명을 마지막 쟁취하는 그날까지 처절하게 아파하며 죄와 쾌락과 타락을 이겨내야 됩니다. 무엇을 아파합니까? 그 시대의 불의, 불법, 음란함과 쾌락과 자기만족과 탐욕을 아파하며 괴로워하며 지탄하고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대적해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한 세대를 꾸짖는 것은 세상 사람들을 정죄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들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자신이 그러한 쾌락과 불의의 소굴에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 세상의 유혹과 미혹을 받지 않기 위해서 말로 입으로 그러한 세상을 예수 이름으로 예수의 보혈로 꾸짖고 마귀를 대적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악에 빠져가는 세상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죄악에 빠지지 않고 마지막까지 거룩함과 진리로 악한 세대를 거슬러 주님의 재림을 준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연어가 고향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바다에서 강으로, 그리고 강에서 깊은 골짜기 상류를 향해서 죽을 힘을 다해 헤엄쳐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헤쳐나가야 할 마지막 때의 처절한 영적 싸움이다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팔 절에 이 의인이 저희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을 상하니라. 베드로전서 이 장 오 절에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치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 내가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우리 성도들은 이 세상을 보면서 의로운 심령이 아파하고 의를 전파하며 고통하는 때에 그리스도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뼈를 깎는 성화, 뼈를 깎아내는 영적인 씨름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때 해산하는 고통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성화의 과정이지만 세상 사람들에게 대해서는 급속한 멸망을 의미합니다. 도적같이 임하지 아니하리라. 바울은 주님의 재림이 밤에 도적같이 임한다고 하고서는 성도들에게는 도적같이 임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님의 재림은 도적같지 않습니까? 그 이유를 사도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근신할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근신하여 믿음과 사랑의 흉배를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그 근거는 간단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밤에 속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밤이라는 말은 죄악의 밤, 타락의 밤, 쾌락의 밤을 의미합니다. 세상이 죄악의 밤으로 하나님의 의와 진리를 멸시하지만 우리는 죄악의 밤 가운데서도 복음의 등불, 진리의 빛이신 그리스도를 앞에 모시고 따라가기 때문에 칠흑 같은 죄로 깔린 인생의 여정에도 의의 길로, 진리와 은혜의 길로 우리가 인도함 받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걸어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사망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다윗이 말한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는 복음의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성령의 거룩한 빛이기 때문입니다. 주와 함께 동행하는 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죄악의 밤은 없으며 항상 찬란하게 빛나는 천국의 영광을 향해 거침없이 담대히 나가는 천국문만 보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것은 심판을 위해서가 아니라 구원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또 하나님의 나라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해서라고 사도는 말합니다. 우리는 구원받기 위해 이 칠흑 같은 어둠의 터널을 통과해야 합니다. 우리는 구원받기 위해서 이 불법과 불의, 무자비와 잔악함과 온갖 비방과 계략과 사악함으로 난장판이 된 이 세상에서 진리의 그리스도를 목자로 삼고 성령의 띠로 하나가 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붙쫓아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든지 깨든지 주와 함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토는 바로 이것입니다. 자든지 죽든지 깨든지 살아있든지, 자든지 주 안에서 쉬든지 깨든지 부활하든지 우리는 주와 함께 살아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나사로가 죽었을 때 잔다라고 말씀하셨고 야이로의 딸이 죽었을 때 잔다고 하셨습니다. 육체로 죽는 것은 부활을 준비하는 성도의 안식입니다. 그러므로 육체로 죽는 것은 지옥 두 번째 죽음이 아니라 부활을 기다리는 안식이다 하는 것입니다.
깨어있는 것은 성령 안에서 깨어서 무시로 기도하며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죽으면 부활을 기다리며 쉬고 살아있으면 성령으로 깨어서 기도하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죽으면 부활을 기다리며 쉬고 살아있으면 성령으로 깨어서 기도하고 그리스도의 진리와 움직임으로 항상 주와 함께 살아가게 됩니다. 바울은 그럴 뿐 아니라 그래야, 그래야 한다, should, 그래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야만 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항상 죽고 함께 살아야, 함께 잠자고 함께 깨어야 우리는 마지막 때 부활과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히 되게 하려 하나니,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구 절에 그런즉 우리는 거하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되기를 힘쓰노라. 이것이 사도 바울의 신앙 모토입니다. 죄악의 깊은 밤에도 성령의 부흥이 불길같이 타오르는 은혜 때에도 고난이 쓰나미같이 밀려오는 해산의 고통의 마지막 시점에서도 우리는 바울의 모토처럼 반드시 주와 함께 거하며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돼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